집에서 좀 퍼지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예전에 학교에서 한번 받아봤던 키트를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 여기 보면 쉽고 재밌게 만들 수 있다고 하는데 뭐가 많아요, 일단. 근데 또 완성본을 이렇게 어떻게 보여줘야 되지? 이렇게인가? 이건 내가 안 보이는데? 우선 녹일 비누, 비누 안에 들어갈 모양, 그리고 용액 같은 것도 있고 색깔, 가루도 있어요. 그리고 이게 비누 틀, 비누 포장지도 있습니다. 일단 뭐가 되게 쉬워 보이는데 많아요. 아무튼 이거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가루를 넣고 바다를 표현한 몰드를 줄기색이면 좀 더 넣고, 거의 다 넣었는데? 안 잠기는데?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진짜 집에 있을 때도 원래 에어컨 없이 진짜 버티는 몸이었는데 에어컨 없이는 너무 못 버티겠어가지고 일단 창문형 에어컨의 장점은 일단 에어컨 치고 가격이 정말 싸다. 일단 내 방에 에어컨이 있다는 그 행복감? 이게 창문에 부착하는 거다 보니까 에어컨 뒤에 환풍이 되도록 창문을 뒤에 열어놔야 돼요. 에어컨을 시원하게 틀어놓고 끈다고 해도 좀 안에 시원한 공기가 바깥으로 금방 빠지는 느낌? 여름이다 보니까 카페 알바는 여름에 하는 거 정말 아니다. 어. 회사들 근처다 보니까 사람이 많아요. 어. 그래도 다행인 게 엄청난 진상은 별로 없더라고요.